팔. 영적인 세계에 있는 자아. 형태의 세계 창조와 관련해서 이야기한 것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상승 마스터들은 물질 우주가 원래의 허공 속에서 창조된 일련의 구체 중 가장 나중에 만들어진 구체 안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각 구체는 이전의 구체보다 더 높은 밀도로 창조되었습니다. 이 말은 지금까지 창조된 구체 중 밀도가 가장 높은 구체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중요한 것은 영적인 존재들이 지구에 육화할 때 주변을 인식하는 방법에 있어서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는 단단한 물질로 된 세상에서 살고 있다고 보통 인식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물질은 전혀 단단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물질은 진동하는 에너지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육체의 인식기관들은 진동을 감지할 수가 없으므로 물질이 단단하며 변하기 어려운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말했듯이 우리가 여기에 내려와 있는 이유는 우리가 사는 구체가 영적인 세계의 일부가 될 때까지 구체의 진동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구체가 위로 올라감에 따라 물질의 진동은 밀도가 낮아집니다. 이 말은 물질이 덜 단단하고 더 가볍고 영묘하게 보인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지구 행성은 다소 낮은 진동 상태에 있지만 진동수가 높아지면 물질이 스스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심지어 육체의 감각으로도 감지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물질은 더 미세한 에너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세상이 상위 세계의 확장이며 스스로 존재하는 독립된 단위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육체로 들어갈 때 필연적으로 어떠한 망각을 겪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자신이 영적인 존재라는 인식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러한 망각은 실제로 계획의 일부이기 때문에 여기에 잘못이나 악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앞에서 보았듯이 형태의 세계가 존재하는 목적은 창조주의 개별적인 확장들이 자각이 성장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한된 자아감으로 출발하여 그러한 자아감을 점차 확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로 들어갈 때 필연적으로 어떠한 망각을 겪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자신이 영적인 존재라는 인식을 상실하게 됩니다. 밀도가 높은 물질 세계로 내려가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성장의 기회입니다. 우리는 이곳으로 오면서 자신이 영적인 존재라는 인식을 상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자아감 외부에 있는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결코 잃어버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더 큰 무언가의 확장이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않으며 여기 내려오기 전에 가졌던 더 큰 자아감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열망도 절대로 상실하지 않습니다. 제한된 자아감으로 내려가는 것은 정말로 더 큰 자아를 확장할 기회입니다. 우리가 내려올 때 이 세상에서 접하는 여러 상황에 적합한 자아감을 가지게 됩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육체의 감각으로 인해 물질이 단단하고 변하기 어려운 것처럼 보이며 우리가 물질 세계의 환경에 의해 제한을 받고 있다고 믿게 됩니다. 우리가 이 제한된 자아감에서 점차 깨어나 물질층에 대한 통달을 달성함으로써 자각이 성장합니다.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자각의 성장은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물질 세계로 내려오는 자아는 참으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유의지를 행사할 때 현재 인식에 따라서 자유의지를 행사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물질 세계로 내려온 이상 우리가 영적인 존재로서 가졌던 훨씬 더 넓은 관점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제한된 자아감과 인식에 따라 의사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물질이 우리를 지배할 힘이 있다는 인식이나 믿음에 기초하여 의사결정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점차 더 큰 뭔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상실하게 만드는 자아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물질을 넘어선 또 다른 세계에 대한 동경도 점차 있게 됩니다. 심지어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는 사실마저 부정하고 우리가 근본적으로 죄인이라거나 진화한 유인원에 불과하다는 무기력한 자아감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또한 자아의 힘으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믿거나 아니면 우리가 물질 세계의 산물로서 물질을 지배할 힘이 없으므로 자아의 힘이 없다고 믿을 수도 있습니다.
내재된 위험 요소. 문제는 단순합니다. 지구의 육체 속으로 내려오는 데는 위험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내려오는 존재는 자신의 제한을 초월해서 다시 영적인 세계로 상승해 돌아갈 수 없게 하는 자아감에 갇히거나 혹은 여기에서 길을 잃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형태의 세계에 있는 모든 것은 상위 영역의 영적인 존재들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여러분이라는 존재, 즉 여러분을 여러분답게 해주는 독특한 개성을 가진 여러분도 영적인 세계에 사는 상승 마스터들의 확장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상승 마스터들은 높은 밀도의 구체로 내려가는 과정을 이미 겪었으며 그 이후 모든 제한된 자아감에서 벗어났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미상승 구체의 인지 필터 안에 있는 한 제한된 정체성에서 벗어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이들도 이미 직접 경험했습니다. 상승 마스터가 자신의 확장을 창조할 때 그는 이러한 경험을 당연히 설계에 반영합니다. 우리는 자녀를 학교에 보내거나 자녀가 성인으로서 삶을 시작할 때 어떠한 위험에 직면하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자녀들에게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지 않게 자녀들을 보호하고 위험을 최소화하려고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상승 마스터들이 자신의 확장을 창조할 때 그들도 그런 방식으로 일합니다. 개별화된 존재를 창조하는 것은 매우 복잡한 작업입니다. 그 작업은 고도의 과학적인 계산과 예술이 결합한 것입니다. 따라서 만약 상승 마스터들이 단순히 확장들을 창조하고 이들을 물질 세계에 육화하게 하면 이러한 확장들은 실제로 길을 잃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상승 마스터들도 자신의 일부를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상승 마스터들은 독창적인 설계를 했습니다. 개별적인 존재를 창조할 때 상승 마스터들은 영적인 세계에 항상 남아있는 자아를 먼저 창조했습니다. 이 존재를 영적인 자아라고 부를 수도 있지만 상승 마스터들은 일반적으로 아이앰 현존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의 아이앰 현존은 확장의 설계도인 청사진을 담고 있으며 이것은 대단히 복잡하고 난해한 구조입니다.
이러한 복잡한 설계로 인해 여러분은 지구에 사는 칠십억 명의 사람과도 다르고 물질 우주에 사는 수많은 자각하는 존재들과도 다른 개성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개체성은 영적인 세계에 있는 다양한 층에 거주하는 셀 수조차 없는 무수한 생명 흐름들과도 아주 다릅니다. 여러분의 아이엠 현존은 대단히 복잡하고 난해한 설계도 청사진을 담고 있으며 이러한 복잡한 설계로 인해 여러분은 어떤 개성과도 다른 완전히 독특한 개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이엠 현존은 정말로 의식하는 존재이지만 또한 스스로 에너지인 마터 빛을 모읍니다. 하지만 아이엠 현존의 빛은 물질 우주에서 볼 수 있는 어떤 것보다 진동수가 더 높습니다. 이 말은 지구에서 볼 수 있는 에너지로 인해 아이엠 현존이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여기 지구에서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여러분의 아이엠 현존에게는 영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기 지구에서 일어날 수 있는 뭔가에 의해 여러분 존재의 원래의 부분이 길을 잃거나 변하거나 파괴될 위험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물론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아이엠 현존이 더 높은 수준의 에너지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또한 아이엠 현존이 지구와 같이 밀도가 높은 행성에 인간의 육체로 내려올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그러하듯이 아이엠 현존도 영적인 세계에 남아있으면서 실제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 현존은 자유의지에 따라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미상승 구체로 자신의 확장을 내려보내기로 결정해야만 최대의 성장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아이엠 현존은 미상승 구체에 실제로 내려갈 수 있는 자신의 확장을 창조하게 됩니다. 이러한 창조가 어떻게 일어나게 되는지는 다음 장에서 다루겠습니다. 이 장의 나머지 부분에서는 아이엠 현존의 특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엠 현존과 내려오는 존재 사이의 관계는 다음 그림과 같이 묘사될 수가 있습니다. 상위자에 대한 이해. 아이엠 현존은 여러분 위에 있는 구체 내부에 있으며 원인체를 상징하는 여러 색의 둥근 빛의 구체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내려오는 존재는 아래쪽에 있는 사람이며 아이엠 현존과 빛으로 된 튜브 혹은 크리스털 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둘 사이에는 그리스도 자아가 있으며 그리스도 자아는 아이엠 현존과 여러분의 하위 존재를 이어주는 연결고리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그림이 단지 여러분의 현존을 설명하는 하나의 예일 뿐이며 아주 선형적인 그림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분명히 이 그림은 하늘이나 영적인 세계가 지리적으로 우리 위에 있다는 전통적인 관점에 따라 만들어진 것입니다. 중세시대의 그리스도교인들은 지구 위로 계속 올라가면 어떠한 막을 통과하여 신의 나라로 들어가게 된다고 믿었습니다. 오늘날에는 로켓을 통해 이것이 옳지 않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현존에 대해 더 넓은 관점을 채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다음의 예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아이엠 현존 사이의 관계를 상징적으로 설명해주는 또 다른 방법이며 이것 또한 다소 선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아이엠 현존 및 원인체가 여러분 바로 옆에 있다고 묘사하는데 이것은 공간적으로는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형태의 세계에 대한 구조를 계층적으로 이해하는 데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